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두 장면이 동시다발적으로 펼쳐졌습니다. 한쪽에서는 대형 콘서트 무대 뒤에서 흐르는 가수 김용빈의 눈물이 포착되어 팬들을 안타깝게 만들고, 또 다른 쪽에서는 트로트 스타 김준수가 원로 가수 삼십여 명에게 축하 꽃다발을 받으며 업계 전체가 축제 분위기에 빠지는 광경이 펼쳐진 것입니다. 이 둘은 분명히 각기 다른 사건이지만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와 그 가수들이 지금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서 얼마나 큰 감동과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가 하는 점이죠. 먼저 김용빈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어젯밤 대형 콘서트를 마친 뒤 그는 무대 뒤편에서 홀로 눈물을 삼키고 있었다고 합니다. 평소 프로페셔널한 완벽주의자로 유명한 그가 공연 직후 대기실 구석에서 고개를 떨군 채 울고 있었다니 팬들에게는 적잖은 충격이었을 법합니다. 우연히 이를 발견한 엠씨 김성준이 어디가 아픈 건 아니냐, 무슨 일이 있느냐라며 다가가자 김용빈은 실수를 두 번이나 해버렸어요. 정말 완벽한 라이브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저는 여전히 부족하네요라며 자책 섞인 고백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관객들은 그가 무슨 실수를 했는지조차 알아채지 못했다고 하죠. 대부분 김용빈 무대는 감동 그 자체였다. 어디가 어떻게 틀린 건지 모르겠다라는 반응입니다. 워낙 가창력도 뛰어날 뿐더러 감정 전달력이 남다른 가수라 작은 음정 실수 정도는 눈치채기 어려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팬들과 동료들은 너무 자기 자신에게 가혹한 건 아닌가라며 그를 다독이고 있습니다. 같은 팀 톱 칠 멤버 중 한 명은 실수는 누구나 한다. 단지 너의 무대는 그걸 넘어서는 감동이었어라고 위로했다 하니 김용빈이 이 사실을 좀 받아들이고 자책을 멈추길 바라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완벽주의 성향은 새삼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데뷔 초부터 그는 스스로 부족한 점을 계속 파고들어 더 좋은 무대를 만든다는 원칙을 갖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방송에서든 대형 공연장이든 노래 한 곡 끝날 때마다 자신의 퍼포먼스를 되짚어보고 조금이라도 어긋난 부분이 있으면 한참을 고민한다는 거죠. 그 덕에 라이브 장인이라는 칭호를 얻었지만 이번에는 지나치게 엄격한 잣대가 오히려 본인을 괴롭게 만든 듯합니다. 어떤 평론가는 이미 최고 수준의 무대를 보여주고 있으니 때로는 편안한 마음으로 노래를 즐겨줬으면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김용빈이 한편에서 눈물로 고민을 토로하던 시각, 또 다른 트로트 스타 김준수에게는 웃음꽃이 만발한 축하 행사가 열렸습니다. 삼십여 명에 달하는 원로 가수들이 일제히 김준수에게 꽃다발과 특별 선물을 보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보통 가수 한 명을 위해 이렇게 많은 선배가 모이는 일은 보기 드문데 그것도 축하의 의미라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집니다. 알고 보니 김준수가 새 앨범으로 해외 차트에 진입하는 등 놀라운 성과를 거뒀고 이를 기념하여 선배들이 한마음으로 응원의 뜻을 보낸 거라고 합니다. 사실 요즘 트로트 음악이 굉장히 다양한 장르와 융합하면서 해외로도 진출하고 있는데 김준수는 이 흐름의 선두에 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곡은 슬픔과 희망이 동전 양면처럼 공존하는 특유의 색채를 갖고 있어 국내외 팬들에게 한국적 감성을 제대로 전한다는 평가죠. 그러니 선배들도 이 친구가 또 다른 세대의 트로트 주역이 되어 우리 음악을 국제적으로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기꺼이 축하를 건넨 것으로 보입니다. 그날 행사에서 선배들은 곡차와 함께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변화를 주고 도전하려는 자세가 참 대견하다. 너의 음악은 우리 전통을 잇는 동시에 요즘 감각도 잘 녹아있다며 한껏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합니다. 김준수는 몸 둘 바를 몰라 하면서도 감사 인사를 올리고 이후로도 더 성장하겠다고 각오를 다졌다고 하네요. 특히 한 원로 가수는 네 모든 성과는 지금 한 사람 몫만이 아니다. 트로트라는 큰 나무가 뿌리를 뻗어나가는 과정에 내가 신선한 잎사귀가 된 거리라는 비유로 젊은 후배를 격려했다고 전해집니다. 재미있는 건 이 두 가지 사건, 김용빈의 눈물과 김준수의 축하 모두가 트로트판에서 벌어진다는 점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트로트가 중장년층 취향의 옛날 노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이 장르는 케이팝 못지않게 혁신적인 변화를 거치며 여러 스타일과 이야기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죠. 김용빈처럼 압도적인 라이브와 감정 표현력을 가진 가수가 콘서트를 장악하고 김준수처럼 글로벌 성과를 내며 선배들의 응원까지 받는 일들이 잇따른다는 건 트로트가 얼마나 넓은 스펙트럼을 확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특히 이제는 트로트가 서서히 사양길이 아닌 트로트야말로 새로운 문화 콘텐츠의 보고라는 시선이 늘었습니다. 심지어 젊은 세대도 김용빈, 김준수 같은 가수들의 무대를 보며 호응하곤 하죠. 일렉트로닉 사운드를 가미하거나 발라드와 트로트를 섞는 식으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는 덕분에 트로트가 새롭게 거듭나고 있다는 평입니다. 그런 가운데 가수들이 개인적으로 느끼는 책임감도 상당히 클 수밖에 없겠죠. 김용빈이 작은 실수를 자책하며 눈물을 보인 것도, 김준수가 선배 삼십여 명에게 깜짝 선물을 받으며 감개무량해하는 것도 결국 자신들이 이 장르에 걸어온 길과 앞으로 해낼 역할이 뚜렷하게 체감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김용빈 측은 콘서트에서는 잠깐의 실수에 지치지 않고 더욱 완벽한 무대를 위한 동기부여가 되었다며 추후 스케줄에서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준수 역시 축하 행사 이후로 더욱 에너지가 충만해져 새 앨범 활동과 해외 무대 준비에 매진한다는 소식입니다. 두 사람 모두 역량이 출중하기에 해외 시장에서도 케이트로트란 이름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그러나 열심히 해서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클수록 가수들이 지나치게 자신을 옥죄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지금 김용빈이 그 예시죠. 물론 스스로를 높은 기준에 맞추려는 태도는 프로답지만 때로는 더 너그럽게 스스로를 바라보는 자세도 필요하다는 게 팬들과 전문가들의 공통된 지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대가 즐거움이 아닌 고통이 되고 그건 음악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이렇듯 김용빈과 김준수의 눈물과 꽃다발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 또는 업계 의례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두 사건이 상징하는 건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누구에게나 큰 무게를 지닌 예술이면서 동시에 한편으로는 따뜻한 인정과 유대감으로 이어지는 공간이라는 사실입니다. 한쪽에서는 작은 실수조차 용납 못해 울음이 터지는 현장감이, 다른 한쪽에서는 대선배들이 무더기로 꽃다발을 안겨주며 젊은 가수의 성장을 축하하는 환희가 공존하니 말입니다. 어쩌면 이 대비가 바로 트로트계의 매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엄격하고 진지한 만큼 한없이 인간적이고 서로를 응원하는 분위기가 살아있는 장르. 그래서 팬들은 이런 스토리를 발견할 때마다 트로트판이 정말 사람 냄새 나서 좋다고 얘기하곤 하죠. 요즘 연예계는 케이팝이 거의 전부를 집어삼킨 듯 보였지만 트로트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렬한 히스토리와 정서가 깊이 있어 한번 빠지면 쉽게 나오기 어렵다는 게 특장점입니다. 지금 김용빈과 김준수의 이야기는 그 깊은 정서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예일 겁니다. 남들은 그저 스포트라이트를 누리며 화려하게 살 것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무대 뒤에서 눈물을 삼키며 스스로를 질책하기도 하고 선배들의 축하를 받을 때는 어린아이처럼 감동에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하는 곳이죠. 앞으로도 이들이 어떤 감동과 성장을 안겨줄지 기대가 큽니다. 김용빈은 더욱 완벽한 무대를 위해 배가 되고 있으며 김준수는 트로트 세계화라는 포부를 가지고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또 다른 눈물, 또 다른 꽃다발들이 생겨나겠죠. 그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는 히든 스토리를 만들어주는 재료가 될 테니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흥미진진하기 그지없습니다. 결국 두 사건은 트로트계가 얼마나 다채롭고 역동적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무대 뒤에 눈물조차 진심이어서 아름다울 수 있고 선배들의 정겨운 축하 역시 마음을 훈훈하게 합니다. 그래서인지 트로트는 세월이 흘러도 사람들에게 여전히 빈색 노래로 남는 거겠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지만 내일도 트로트판은 누군가의 땀과 열정, 그리고 뜨거운 응원으로 넘쳐날 것입니다. 그 속에서 김용빈도, 김준수도, 그리고 수많은 가수들이 각자의 빛을 발하며 무대를 이어갈 거라 믿습니다.